여러분, 제가 뭘 했습니까? 머스크가 다 씹어먹을 거라고 했어요. 머스크가 가는 길에는 다 돈길밖에 없으니까 머스크가 무슨 사업을 하는지 눈을 크게 뜨고 지켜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가치 투자나 장투할 거면 삼전 같은 거 사지 말고 테슬라 사라고 했어요. 테슬라. 그런데 여러분들 비웃었죠? 테슬라가 얼마나 떨어졌는데, 손해가 얼만데, 머스크 오너 리스크가 얼마나 큰데 라고 저한테 따졌어요. 미 연준의 올해 안에는 금리 인하 계획이 없다 라는 발언 때문에 모든 지수가 다 하락해서 테슬라 역시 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어제는 거의 팔 퍼센트가 올랐어요. 저는 중장기를 안 하기 때문에 테슬라를 담지 않지만 여러분들께서 중장기나 장투를 하실 때는 한국장 쳐다보지 말라고 했어요. 어차피 곧 있으면 금투세도 적용되고요. 가치 투자 자체가 성립이 안 됩니다. 한국 주식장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삼전 주주분들께는 죄송하지만 삼전 살 바에는 테슬라 사라고 했어요. 머스크가 하나하나 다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했습니다. 트위터를 인수한 이후부터 트위터를 통해서 앞으로 펼쳐나갈 에이아이 사업, 그리고 암호화폐 결제 서비스 도입하면서 결제 플랫폼으로 탈바꿈하기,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로 초거대 통신사를 만들기, 심지어 한국 시장에 들어와서 최근에는 뇌에 칩을 심는 그런 연구까지 한다고 했었죠. 그리고 스타링크를 통해서 테슬라 역시 관련이 있어요. 이 위성을 통한 통신 서비스를 자율주행으로 옮길 수가 있거든요. 이 생태계 자체를 머스크가 구축을 해놓고 자기만의 카르텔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트럼프나 머스크 같은 사람들 저 역시도 이해가 안 가요. 납득하기 어려워요, 이런 사람들. 근데 인성이 주가를 올리나요? 제가 머스크와 트럼프에 베팅을 하는 이유는요, 이 두 사람의 인격적인 결여가 아니라 어떤 사회적인 웨이브를 만들고 이 웨이브를 상업화시켜서 돈으로 찍어내는 능력이 천부적으로 타고났기 때문에 이 머스크가 하는 사업에 저 역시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의 사업들을 살펴보면 일단 테슬라고요. 전기차와 인공지능 로봇을 주요 사업으로 삼고 있어요. 더불어서 자율주행까지. 스페이스X는요, 인공위성을 엄청나게 지금 쏘아대고 있거든요. 저번 달 기준으로 삼천오백 개를 쏘아 올렸어요. 머스크가 항상 얘기하던 화성 개척, 그리고 전 지구적으로 위성통신 시스템을 구축하는 거, 위성을 사만 개 더 쏘아 올릴 거래요. 그리고 트위터, 여러분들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했을 때 죄다 비웃으셨죠? 심지어 테슬라 주주들도 말렸어요. 이것 때문에 테슬라 주가 떨어진다고, 왜 무리해서 트위터를 인수하냐고, 그 많은 세금과 빚은 어떻게 감당을 할 것이며 지금 다 구조조정하고 있고 해고하고 있으면서 운영도 제대로 못하면서 트위터를 왜 인수하냐고 엄청나게 사람들 손가락질했어요. 저는 그 와중에 진짜 똑똑하다고 했다고요. 전 세계적인 네트워크망을 가지기 위함도 있었지만 트위터를 수단 삼아서 이 안에 정제되지 않은 데이터들을 가지고 에이아이 사업을 하고 이 안에서 암호화폐 결제 서비스를 도입을 해서 아예 트위터를 결제 플랫폼으로 만들기 위함이라고요. 그리고 뇌에 칩을 심는 의료 부분까지. 이거는 지하 차도 건설 관련된 내용인데요. 교통 문제 해결을 위함입니다. 이거는 제가 따로 영상으로 담아드릴게요. 진짜 딱 머스크의 제국이에요. 머스크가 그리고 있는 큰 그림이 이제 어느 정도 실루엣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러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제가 도지코인 일 달러 간다고 했어요. 머스크는 어떻게든 다시 한 번 더 도지코인을 끌어올릴 거고요. 도지코인 뿐만이 아니라 베이비도지, 시바이누, 밈코인 전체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도지코인은 이렇게 오르는 차트가 아니라고 했어요. 이런 차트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이 투자를 할 때나 적합한 차트라고요. 그런데 도지코인은 밈코인이에요. 일 달러를 찍을 때 역시 바닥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끌어올릴 거라고요. 이렇게 안 올라요. 같이 투자하듯이 떨어질 때마다 샀으면요, 이 년 내내 마이너스 보고 지금 계속 물려 계실 겁니다. 제가 장담 드려요. 이게 제 이 년 전에 도지코인 매매 내역이에요. 이 자리에서 탔습니다. 칠십삼 원이에요. 급등 바로 임박 직전에 들어가서 계좌에 실시간으로 칠십, 팔백 퍼센트가 찍히는 걸 봤어요. 그리고 이 자리에서 전량 매도했습니다. 아쉽게 이 자리에서는 못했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매매 종료하고 저는 이 년 동안 도지코인 물리는 거 하나도 없이 이 상승폭만 먹고 나왔습니다. 아직까지 도지코인 고점에서 물리셔서 이 년 동안 갖고 계신 홀더 여러분들 무조건 있을 거예요. 마음고생 엄청 심하실 겁니다. 급등 전에 타셔야 돼요. 이렇게 오르는 차트가 아니기 때문에 떨어질 때마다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다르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저는 급등 전 시그널 뜨면 또다시 탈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하루에 한 번씩은 도지코인 차트를 매일 확인해요. 그 시그널이 뜨면 타려고. 제가 이때 당시에 유튜브를 했으면 여러분께 알려드렸을 거예요. 그런데 아쉽게도 저 때는 유튜브를 하지 않았고 지금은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제가 이 시그널 뜨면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께 그때는 알려드릴게요. 같이 들어갑시다. 같이 일 달러까지 가는 거예요. 그때는 진짜 to the moon입니다. 아래 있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로 보내주세요. 제가 그러면 도지코인 상승 임박 직전에 제가 진짜 들어가는 도지코인 타점 공유해 드릴게요. 이게 제 어제 단타 매매 내역이에요. 자리만 나면 지속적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실전 매매 경험이 셀 수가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이런 수익률을 얻기까지 얼마나 많은 변수와 얼마나 많은 차트와 얼마나 많은 손실을 받겠어요. 말도 못해요 정말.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이런 실시간 단타 매매 저희 단톡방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돈 내는 리딩방 같은 게 아니에요. 그냥 저랑 이렇게 소소하게 단타 매매 하시고 싶은 분들이 모여있는 단톡방입니다. 그냥 제가 들어가는 타점을 공유 드릴 뿐이에요. 저한테 리스크가 없기 때문에. 코인 선물장이니까 알려드릴 수 있는 거예요. 어떠한 금전 요구도 없습니다. 전부 무료예요. 여러분들한테 사기치고 삥 뜯는 시간에 제 개인 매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 일련의 모든 과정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 도지코인 급등 임박 직전에 타서 이번에는 천 퍼센트 상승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래 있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로 보내주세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없고요. 후원 역시 바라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따뜻한 말 한마디면 됩니다. 그러니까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따뜻한 문자 메시지 한 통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감사했습니다.